오늘 오래 아니 뭐 말이 안 나오네. NG. 바로 왔죠? 근데 라인이 돌에 걸쳐져 있어서 훅 될지 모르겠어요. 됐지?
우뚜루마차.
와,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우와, legitclass.
이거 터진 놈이에요.
뭐요? 아, 완전히 패턴이다. 입질도 없었는데 물고 있어요. 우와, 그렇지. 오, 뭐야? 우와, 그렇지. 야, <laughs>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와, 사이즈 좋다. 우와. <laughs> 우뚜루 마차.
뚜뚜루마차.
안녕하세요, 마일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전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전 팀장님이랑 낚시하러 오늘 오랜만에, 아니 뭐 말이 안 나오네. NG. 자, 오랜만에 전 팀장님이랑 여기 전라도로 낚시를 한번 나와봤습니다. 저희가 지금 계획했던 자리에는 지금 붕어조사님들이 가득하셔서 여기 사이드라인으로 일자로 타고 가면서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 오늘 오자 10마리 되나요?
일단 저는 마리수는 문제 없습니다. 예, 왜냐면 저는 오늘 촬영이 아니거든요.
자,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행할 거예요.
가시죠. 자, 여기서부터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태클입니다. 오늘 사용할 태클은 와일드사이드 HP69M대입니다. 라인은 14파운드, 릴은 7점대에 시작해볼 루어는 뽀빠이. 오늘 10g 텅스텐 free rig로 공략을 한번 해볼까 해요. 지금 멀리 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여기가 중간에 강이 굉장히 shallow로 섬처럼 이렇게 우뚝 솟아있는 지형이라 여기 저 건너편 말고 이 섬에서부터 제가 있는 거리까지만 피칭으로 발 앞에 공략을 해갈 생각입니다. 지금 붕어조사님들이 여기 영상에는 안 보이는데 저기 건너편에서 원투를 이쪽으로 많이 던져 놓으셨어요. 그래서 앞쪽으로는 캐스팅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 사선으로 조용하게 어프로치를 해가면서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 자, 가시죠.
후. 자, 조용히 발 앞에 뽀빠이 크로로 피칭 넣어서 멋진 배스 한 마리 잡아냅니다. Nice. 왔습니다. 우와, 너무 예민하게 문다. 와, 와, 우와, 물고 뱉었다를 반복했는데 hook set하는 타이밍에 와, hook이 정확하게 걸렸네요. hook이 정확하게 걸렸습니다. 우와, 상하게 완벽하게 박혔네요. 와, 방금은 조용히 어프로치를 해서 배스가 지나가는 걸 봤는데 확실히 한 마리가 물어줬습니다. 어프로치를 조용히 했기 때문에 물어줬지만 short bite가 굉장히 심하게 나네요. 여기서 루어 로테이션을 한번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Nice. 자, 이번에는 루어를 로테이션 했습니다. Adjust 5.5인치 커팅에 똑같은 pre-rig 세팅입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발 앞이 굉장히 얕아요. 그리고 저기 섬과 제가 서 있는 곳 여기 사이에 약간의 수중 hump가 있는데 착수음에도 배스가 빠지는 상황인데다가 배스가 worm을 물더라도 굉장히 short bite가 나는 상황이라 straight worm으로 실루엣을 줄여서 착수음도 줄이고 배스가 한 번에 흡입을 할 수 있도록 이걸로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이제 수온이 조금씩 떨어지면서 바닥을 바짝 붙여서 공략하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여기가 물속에 잠겨있는 이 석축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 석축들 사이사이에 배스가 있는 상황이라 바로 왔죠? 우와, 그렇지. 자, 로테이션 하기 무섭게 한 마리가 바로 나와줍니다. 자, 지금 여기 물속에 수중 석축들이 많아요. Leaderless down shot으로 바닥을 콕콕콕 찍어가면서 저수온기에는 바닥에 배스가 붙어 있을 수가 있지만 아직은 그렇게 수온이 차가운 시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배스가 따라온다고 생각을 하고 어느 정도 유동성 있게 sinker가 먼저 떨어지고 웜이 falling할 때, 그때도 지금 short bite가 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똑같은 free rig로 운용을 하면서 straight worm으로 공략을 했던 게 유효했던 것 같습니다. 자, 빠르게 배스가 또 나와주네요. Nice. 확실히 패턴은 지금 조용한 착수음에 실루엣을 줄이고 이 유동성 있게 sinker가 먼저 떨어지고 웜이 뒤따라서 natural하게 액션이 나오는 이 free rig pitching이 확실히 패턴인 것 같아요. 자, 지금 이런 협소한 공간에서 피칭 게임을 할 때 rubber jig를 쓰는 것도 굉장히 좋은데, 이게 실루엣이 큰 거에 반응을 하는지 실루엣이 작은 거에 반응을 하는지 착수음에 배스가 도망을 가는지 도망을 가지 않는지 여러 가지 요소들을 어느 정도 복합적으로 계산한 다음 피칭 게임을 하는 게 확실히 조과에 도움이 됩니다. 지금 완전히 극shallow에는 배스가 올라타 있는 상황이 아니고 아주 약간의 이 수중 hump, 여기에 배스들이 돌아다니면서 사냥을 하는 느낌이라 이 수중 hump 쪽으로 캐스팅을 해서 여기 shallow로 올라올 때 bite를 노리고 있습니다. 아, 완전히 패턴이다. 입질도 없었는데 물고 있어요. 우와, 그렇지. 이거거든. 우와, 사이즈는 그렇게 안 큰데 다 3자네. 와, 입질감은 없었는데 확실하게 물고 가는 무게감이 느껴졌습니다. 자, 빠르게 계속 공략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사이즈가 더 큰 녀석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녀석들도 똑같이 이 패턴에 반응을 해줄 것 같습니다. Nice. 자, 바로 물었습니다. 물고, 와, 물고 가만히 있는다 형. 보여요? 물고 가만히 있어요. 물고 있거든요 지금. 근데 라인이 돌에 걸쳐져 있어서 hook set 될지 모르겠어요. 됐지? 와, 우와. 오늘은 뭐 landing net을 꺼낼 시간이 없네 친구들이. 와, 아이고, 억수로 거치네. 야, 전라도가 이게 약간 애들이 테토테토하네 느낌이. 자, 계속해서 커튼 패턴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조금 더 커졌네요. Nice. 와, 오늘 낚시 너무 재밌는데요? 제가 원래 이 천 팀장님이 전라도 가자고 할 때 보통 잘 안 따라 나서거든요. 안 좋은 <laughs> 기억이 너무 많아서. <laughs> 아, 근데 오늘 정말 오랜만에 즐거운 낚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패턴도 정확하게 찾은 것 같고 배스가 확실히 반응도 잘 해주다 보니까 이 시기에 이렇게 마릿수 하는 것만 해도 사이즈는 작지만 충분히 즐거운 낚시가 되네요. 분명히 큰 녀석들도 반응을 해줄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런 녀석들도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은 형 이게 낚시를 진짜 오랜만에 패턴을 맞춘 낚시라서 이게 뭐 사실 필드 공략을 크게 할 게 없어요. 그냥 이것만 쓰면 오늘 충분히 낚시 재밌게 할 것 같은데요. 형 지금 6마리에 제가 지금 한 마리 빠지고 5마리째인가요 지금? 저는 겨울 낚시 이렇게 좀 웜으로 차분하게 하는 거 조금 지루해하는 타입인데, 아, 오늘은 뭐 빠르게 반응을 해주니까 너무 재밌네. 이제 진득하게 책 한 권 읽으면서 낚시해야 되는 시기가 오고 있습니다.
이상한 거야. 분명히 분명히 잘 나온다고 했는데 요 지나가 원투 걸린다. 저 지나가 패스.
예.
그래갖고 분명히 잘 나온다고 했는데 이 생각을 하면서 갑자기 문득 그냥 이걸 챙기고 싶은 거야.
오, 뭐야? 우와. 우와. <laughs> 와, 이거는 형이랑 얘기하고 있는데 그냥 스테이에. 와, 오늘 멀리서 왔다고 서비스 확실한데요. 뭐라고요? 우뚜루 마차.
우뚜루마차.
나이스. <laughs> 와, 사이즈 좋다.
야, 이거 터진 놈이에요.
뭐요? 오, 방금 터진 거 또 문 거예요?
예.
아, 요새 텅스텐이 비싼데 근데 싱컨 날아갔네요.
이게 예, 싱커는 날라갔는데 이게 바로 천 팀장의 클래스고 실력입니다. 예, 예.
그 요즘에 유행어 뭐죠?
우뚜루마차.
야. <laughs> 오, 사이즈 좋다. 잠깐만, 이쪽으로. 오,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와, 사이즈 좋다.
대박이다. 빨리.
우와.
대체 뭐해요, 뜰채맨? 아니, 마일로그.
<laughs> 제곡이 아니라서 이게 잘 안 되네요. <laughs> 우와. 우와.
제가
이게 형이 들고 있어서 좀 작아 보이긴 한다. 와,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이런 남자예요, 제가.
우뚜루 마차.
뚜뚜루마차.
<laughs> 그렇지. 와. 그렇지. Nice. 오. 와. 야, 방금도 조용히 석축을 지나올 때 풀숲에서 튀어나와서 먹는 게 보였습니다. 근데 먹고 나서 이게 hook set을 하려고 하니까 약간의 석축 위에 라인이 타고 있어서 조금 기다려줬다가 배스가 물고 밖으로 나갈 때 hook set을 해서 landing을 성공했습니다. Nice. 맥스블레이드 11g의 슈퍼피쉬 롤러 5인치. 와, 저거. 자, 지금 이제 슬슬 feeding mood가 잡히는 것 같아서 조금 사이즈가 좋은 녀석들을 공략해보고자 루어를 로테이션 했습니다. chatterbait로 뒤에 슈퍼피쉬 롤러 5인치를 세팅해서 조금 실루엣도 키우고 리액션을 유발해서 여기 돌아다니는 bait fish보다는 조금 크고 파장도 조금 크고 속도도 조금 빠르게 운용을 하면서 활성도 있는 녀석들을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라도에 위치한 한 천에 와서 중간에 섬을 끼고 가장자리로 회유하는 예민한 배스들을 정말 finesse하게 어프로치를 해서 많은 마리수를 했습니다. 오늘 사용한 태클 와일드사이드 HP69M대입니다. 자, 이 rod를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써봤을 때의 느낌은 이 rod는 한마디로 탕후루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약간 처음에 써봤을 때는 좀 빳빳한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일정한 강도를 압력을 받았을 때는 정말 유연하게, 탕후루가 마치 겉에는 딱딱하지만 속에는 말랑한 과일이 들어있는 것처럼 이 속에는 굉장히 말랑한 blank가 들어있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휨새를 보시면 이렇게 정말 부드럽게 휘어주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 제가 써봤을 때의 인상은 어느 정도 웜 낚시를 하는데 굉장히 재밌게 사용할 수 있는 rod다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hook up을 했을 때 굉장히 부드럽고 landing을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토크가 있으면서 어느 정도 운용을 할 때는 좀 빳빳한 테이프로 조금 다양한 필드에서도 전천후로 운용이 가능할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모든 angler분들
런커 하세요.
런커하십시오.